그때는 다들 그렇게 믿었습니다. 소금물로 상처를 씻으면 낫는 줄 알았고 술이 몸에 좋다는 말도 참 많았죠. 하지만 그 건강 상식들 지금 보면 오히려 위험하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구십 년대에 우리가 철석같이 믿었던 건강법들을 돌아보며 이제라도 꼭 조심해야 할 점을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저도 그 시절엔 무슨 일이 생기면 늘 소금물부터 찾았습니다. 넘어져서 무릎이 까지면 소금물에 적신 수건으로 툭툭 닦았어요. 쓰라리긴 해도 이게 소독이야 하며 참았죠. 그런데 알고 보니 소금물은 살균이 아니라 상처를 더 자극해서 오히려 세균이 잘 자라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생각하면 아찔합니다. 그때 덧나지 않은 게 다행이었죠. 또 하나, 빨간 약 다들 기억나시죠? 포비돈 요오드, 그 시절엔 만병통치약이었습니다. 벌레 물려도 바르고 상처나면 바르고 심지어 습진에도 발랐습니다. 동네 어르신들께서
빨간 약만 있으면 다 낫는다.
하셨는데 사실은 상처를 더 마르게 해서 회복이 더딜 수 있고 피부 염증이 생기면 바르면 안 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해요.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저 빨간 약만 믿으면 된다 생각했으니까요. 그리고 요즘 생각하면 정말 황당한 이야기.
술 한잔하면 혈액순환이 잘 된다.
이 말을 믿고 몸이 안 좋다 싶으면 소주 한 잔, 막걸리 한 사발 마시던 분도 많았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감기 기운이 오면
술로 땀을 내야 낫는다.
하시며 술잔을 기울이셨죠. 그 모습을 보면서 자라난 저도 어른이 되면 술이 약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알죠. 그게 간과 심장을 더 지치게 한다는 사실을요. 아버지가 결국 간이 안 좋아져서 고생하셨는데 그때는 왜 그걸 몰랐을까요? 또 하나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식초물 다이어트 유행도 참 대단했어요. 방송에서
식초물을 꾸준히 마시면 살이 빠진다.
고하니까 주전자에 식초물을 끓여놓고 매일 아침마다 컵으로 한 잔씩 들이켰던 기억. 그 시절에는 다들 따라했습니다. 저도 한 달쯤 해봤는데 속이 쓰려서 결국 포기했어요. 지금도 위염으로 고생하는데 그때부터 위에 상처가 생겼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생마늘 먹기도 한때 유행이었습니다. 아침에 공복에 생마늘을 꼭꼭 씹어 삼키면 혈액이 맑아지고 암도 예방된다고도 했죠. 어떤 분은 그걸 매일 열 쪽씩 드셨다고 해요. 결국 위에 궤양이 생기고 병원에 실려 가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생마늘이 몸에 좋은 건 사실이지만 무턱대고 많이 먹으면 독이 된다는 것도 그땐 잘 몰랐습니다. 돌이켜보면 그 시절엔 정보가 부족했습니다. 인터넷도 없고 책도 귀해서 주변에서 하는 말을 그대로 믿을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그 마음엔 서로를 위하는 따뜻한 정이 있었습니다. 누구라도 더 건강하게 오래 살기를 바라는 마음. 하지만 이제는 시대가 달라졌습니다. 잘못된 상식에 기대기보다는 확실한 정보, 전문가의 말을 확인해야 할 때입니다. 혹시 지금도 옛날에 그렇게 했다 는 이유로 위험한 건강법을 계속하고 계신 건 아닐까요? 이제 우리 모두 함께 배워야 합니다. 그 시절의 추억은 소중하게 간직하되 건강만큼은 새로워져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렇게 무턱대고 따라 했는데도 무탈하게 지내온 우리 자신이 참 대견하지 않나요? 살아온 세월만큼 강해진 몸과 마음이 그 어떤 약보다 든든한 보약일 겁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에 남으셨다면 우리 함께 더 건강하고 지혜롭게 나이 들어가요. 추억을 이야기하며 서로를 지켜주는 친구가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